이천이십오 년도 실시 시월 학평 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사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에스파냐의 식민 지배를 받은 멕시코는 현재 지역마다 언어 사용 상황이 다르다. A 지역에서는 주민들이 원주민어와 에스파냐어를 모두 사용한대요. 그러면 지금 토착 문화와 외래 문화가 함께 공존하는 거죠. 그래서 A 지역에서는 문화 병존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네요. 문화 병존. 그리고 주류 사회 영향으로 원주민어가 사라진 B 지역에서는 이라고 되어 있어요. 원주민어가 사라졌대요. 여기서는 에스파냐어만 사용한다. 그러면 B 지역은 문화 동화가 나타났네요. 문화 동화. 사, 오 세기경 중국 C 지역에서는 기존 형식과 다른 독특한 소형 불탑들이 나타났다. 둥근 기둥형인 탑신부에는 불교의 내용이, 그 아래 기단부에는 도교의 내용이 새겨져 있다. 이는 당시 C 지역의 원시도교 문화와 새롭게 전해진 불교 문화가 결합된 형태라고 할 수 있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건 A 문화가 만나, A와 B 문화가 만나서 C 문화가 생긴 그런 셈인 거잖아요. 그래서 C 지역은 문화 융합의 모습이 보여집니다. 제삼의 문화가 만들어진 문화 융합. 일 번 A 지역에서는 새로운 제삼의 문화 요소가 발생했다. 이렇게 가는 건 오히려 문화 융합 C 지역인 거잖아요. A 지역은 문화 병존이기 때문에 새로운 제삼의 문화 요소가 발생한 거 아니죠. 틀렸고요. 이 번 B 지역의 문화 변동은 한 사회 문화 다양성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. 문화 동화인데 원래 원주민어가 사라졌어요. 오히려. 그렇기 때문에 문화 다양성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볼 수 없죠. 틀렸고요. 삼 번 C 지역에는 문화 변동 이후에도 자기 문화 정체성이 남아있다. 문화 융합의 경우는 자기 문화 정체성 상실 아니죠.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사 번 A 지역과 달리 B 지역에서는 외래 문화 요소가 변형되지 않은 상태로 정착되었다. 문화 병존 역시 외래 문화 요소가 변형되지 않은 상태로 정착된 거죠. 달리로 가면 안 되겠습니다. 둘 다 그렇다. 틀렸고요. 오 번 C 지역과 달리 A 지역의 문화 변동은 자기 문화가 외래 문화로 대체되는 현상이다. 이렇게 가는 건 문화 동화인 거죠. B 지역이 그렇다고 가야지 맞겠습니다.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